야, 너?
네, 안녕하세요. 럭키입니다. 제가 오늘은 포냐님하고 한번 전화해볼 건데요.
네, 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니입니다.
<laughs> 네, 제가 원래 마크 같이 하려 했는데 지금 제가 좀 느려가지고 핸드폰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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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통화하면서 목소리 안 나온대.
네?
아니에요, 그냥 하시죠.
네, 님 목소리만 안 나오고요. 제 목소리는 나옵니다.
안 나온대요.
나와요.
네.
나옵니다.
오, 렉 걸렸어, 짜증나게. 네, 이거 보시는 분들은, 저는,
야, 잠만, 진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
잠깐만요. 응.
내가 니 거 들어가서 카카오.
내 거?
야, 우리 어떻게 하냐면 이거 있잖아, 하는데 카톡을 하는데 카톡 하면서 우리가 하는 말을 다 적는 거야.
야, 너 내 애들 들어올 수 있어? 나 들어올 수 있으면 좋은데. 왜 목소리가 안 나와?
야, 빨리 답장해.
어?
답장하라고.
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? 그냥 내가 만약에 안 들린다 해도 그냥 할게. 아야! 어, 누구야 이거?
야, 그거 카톡 울리지, 너.
뭐?
너 카톡 지금 찡찡 하고 있지?
카톡 뭐?
너 동영상 찍고 있는데 카톡 나오잖아.
어.
네가 내 설명 좀 해줘.
네. 네, 아무튼 지금 네, 진진솔이라는 바나나님입니다. 럭키님은 별명이 진진솔솔이에요.
뭔 소리예요?
그래서 네?
저 이거 치즈 바나나인데 이름?
뭐라고요? 네?
저 이거 이름 치즈 바나나라고요? 카톡 이름.
저한테는 진진솔솔입니다.
네, 이때까지 럭키였습니다. 네.
아니야! 의사가 왜 하냐고!
<laughs>
진짜야? 야! 야! 진짜냐고!
진짜야. 야, 말해봐.
아!
<laughs>
야, 지금 네가 왜 왔어? 니 나가.
아, 근데 왜?
자르고 뭐야?
우리가 동영상 찍고 있었거든. 막 이걸로 하면서 지금 찍고 있...
어. 아, 나,
야! 야! 네! 럭키님, 지금 럭키님이라고 바꿀게요.
네.
럭키, 럭키.
지금 <laughs> 야, 핵웃겨, 야.
네, 아무튼, 이렇게. 아, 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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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. 님, 제가 이때까지 럭키였습니다 하니까 님이 갑자기 무슨 럭키야 막 이러면서.
응.
<laughs>
아니, 야, 그런데, 야, 잠깐만.
응?
의서야.
어?
이름 왜 갑자기? 아니, 지금 밤이잖아. 그런데 어떻게. 엄마가 된대?
어, 우리 돼. 우리 앞집이잖아.
어.
근데 된대? 아니, 밤이 된대?
야, 우리 어.
어.
야, 나 얘네 집에서 11시까지 잔 적 있어.
맞아, 맞아.
논 적 있어.
참 졸라네.
어, 우린 원래 별나니까. 야, 얘 봐봐. 귀엽지?
야, 아무튼 지금, 네.
뭐가?
지금, 아니,
그럼 안 된다는 법이 있어?
마주. 법 있어?
그건 없는데, 그렇게 야!
야, 혹시 얘 그거 아니야? 야, 우리 국어에서 그거 찍는 거 있었잖아.
뭐?
뭐?
내가 법을 만들고 저작권 침해.
아, 어.
야, 니네 그거 배웠지? 저작권 침해라고 국어에서 글 나왔잖아.
어.
그거 앞에 법 만드는 거 있었잖아.
어.
혹시 밤늦게까지 막 친구랑 만나지 않기 막 이런 법 만들었냐?
어, 나 만들었어.
<laughs> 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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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이
나 만들었다, 이 자식아.
꺼이 꺼이. <laughs> 진짜 만들었냐?
아, 뭐 어쩌라고.
난 안 만든 걸로 기억함.
나 만들었다, 야.
꺼이 꺼이.
꺼이 꺼이.
뭐
근데 님이 뭔
아, 끊어.
어쩌라고.
상관?
바이.
님이 뭔 상관?
나 이거 올릴 거임.